이십일 법조계에 따르면 황씨 측은 전날 서울서부지법 형사항소 일, 일부 성지호 부장판사 상고장을 냈다. 일 심 재판부는 황씨에게 징역 이 년을 선고했고 이 심 재판부는 징역 일 년 여덟 개월 판결을 내렸다. 이 심 재판부는 피고인이 일부 투약 범죄를 인정했고 절도 범죄는 피해자와 합의했다라며 감형 이유를 밝혔다. 황 씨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서울 강남 등지에서 전 연인인 가수 박유천 씨 등 지인과 함께 필로폰을 여러 차례 투약하고 지인에게 건넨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됐다. 이후 이천십구 년 칠월 일 심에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, 추징금 이백이십만 오백육십 원, 보호관찰 및 약물치료 등을 선고받고 석방된 뒤 항소했지만 같은 해 십일월 진행된 항소심 재판에서 항소가 기각되고 형이 확정됐다. 그러나 집행유예 기간이었던 작년 팔에서 십이월 황 씨는 남편인 고, 고, 오모 씨, 지인 남모 씨, 김모 씨와 필로폰을 수차례 투약한 혐의와 김 씨의 자택에서 오백만 원 상당의 명품 의류를 훔친 혐의를 받는다. 지난달 이십팔 일 열린 이심 공판에서 황 씨는 최후 진술을 통해 휴대전화도 없애고 시골로 내려가 열심히 살고 제가 할 수 있는 성취감 느끼는 일을 찾아 열심히 살아보겠다라고 했다. 이어 지난 삼에서 사 년간 수면제나 마약으로 인해 제정신이 아니었다. 한 번뿐인 인생인데 제가 너무 하찮게 다뤘고 죽음도 쉽게 생각하며 저를 막 대했다고 울먹이기도 했다. 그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단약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카메라 앞에서 약속했다. 황씨 변호인도 피고인이 나이는 조금 먹었지만 아직 어린 티가 있다. 세상 물정을 잘 모르고 착하기만 하다고 벌금형을 구형해달라고 요청했다.